<laughs> 멤버 중 야동을 가장 먼저 봤을 것 같은 멤버.
야.
그리고 가장 많이 봤을 것 같은 멤버.
아, 가장 먼저 많이.
네, 좋아요.
즐겨보는.
오케이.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랜다, 다들.
오케이.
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뭐야?
와.
승연 언니다.
예.
만장일치입니다, 만장일치.
야, 어떻게.
야, 좋아요? <laughs> 박수, 박수.
좋아요?
이거 왜 박수 쳐야 될지 모르겠지만 박수.
이야.
예.
어쩜 그럴까요?
나왔습니다.
일단 얘기를 좀 들어볼게요.
야동승연 나왔습니다.
<laughs> 야동승현.
왜 그런지.
야동승연.
네.
일단 여기서 이제 정말 데뷔 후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원래 기존 멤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 같이 MT를 간 적이 있었어요, 회사에서.
네.
그때 어른들은 밖에서 술을 <laughs> 드시고 저희는 <laughs> 조용히 해요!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얘기해요? <laughs> 조용히 해요.
네, 맞아요. 일단 언제 얘기해요?
그러니까 술을 드시고 이제 저희 애들이니까 술을 못 마시니까 다 그냥 집에, 아니 집이 아니라 그 수학여행, 아니 MT 가서 TV를 <laughs> 아니 MT를 가서 TV를 보다가 이게 나왔어요.
네. <laughs> 수학여행 가서. 수학여행 가서. 예, 예. 예. 야한 채널이 나왔구나.
예. 근데 그러니까 너무 야한 게 아니라요. 그냥 야한 게 나왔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니콜이를 왠지 막내니까 그때는 니콜이를 사수해야겠다는 일념에 <laughs> 아 보지마 저런 거 이러고 있는데 이 친구가 굉장히 어때?
<laughs> 뚫어지게?
저게 왜? <laughs> 이런 식으로 보더라고요.
아.
예, 당당하더라고요.
승연 언니는 생긴 거랑 달라요. <laughs> 생긴 거랑 달라요.
야.
야, 이렇게 또 멤버를 하나를 그냥. 아, 근데 솔직히 그게 봤어요, 영화.
그쵸.
그때, 그날 밤에. 네.
사실 우리 제목도 다 기억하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때 나이가 20살이었어요.
예.
근데 솔직히 20살 되면은 알잖아요, 다.
그럼요.
그럼 그냥 봤을 때 민망하다기보다 아, 그 영화가 좀 유치했어요. 일단 내용 자체가.
제목이 뭐예요?
괜찮아요.
하여튼 안 나가 나왔어요.
안나의.
안나의 무슨 어쩌고라고요.
안나의 사생활 막 이런 건가?
아, 봤는데 아니 저는 그냥 아니요.
우리 여자아이들 맞지?
<laughs> 아, 나오길래 막 이렇게 남자 여자 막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니 뭐 그냥 그런 야한 채널인가 보다 그냥 이렇게 앉아있는데 옆에서 애들 막 오버하면서 이불로 막 눈 가리고 막 속에 들어 그게 더 웃긴 거잖아요.
아,
근데
저 16살이었어요.
맞아요. 근데 지금도 보면 애들이 저는 그 얘기를 안 하거든요.
네.
별로. 근데 애들은 아직도 가끔 그 얘기를 오히려 더 꺼내요. 본인들이.
근데
왜 그래요? 왜? <laughs>
굉장히 많이 승연 양한테 배운 게 승연 양이 저를 <laughs> 성교육을 시켰어요.
예. 많이 배웠구나. 예, 많이 배웠어요. 아, 그랬구나.
아니 이거는 니콜도 같이 가야 돼. 이거는 니콜도 같이 가야 돼. 아니 왜냐면 저희 둘이 미국에서 학교를 다녔어요.
아,
예.
근데 미국에서 그 성교육 시간이 있잖아요.
아,
학교에서.
네.
한국에도 있는데 그때 미국은 굉장히 적나라하게 다 꺼내서 보여주고
예. 예.
어,
이렇게 다 해주고 그러거든요.
예, 예.
약 같은 것도 다 보여주고.
예.
그래서
아니요.
약이요?
<laughs> 알려준 거예요.
약이요?
네.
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순수한 그냥 한국의 학생이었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많은 걸 얻어가는 <laughs>
아, 너무 모르고 있길래 오히려. 아니야,
아,
느낌이었어요.
아니야, 이게
예.
네.
퇴폐적이고 이렇게 뭔가 닫혀있는 게 더 위험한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 시시한 게 더 위험한 게
야. 예,
그러니까.
있어요.
맞아요.
차라리 이렇게 적나라하게 얘기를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아, 예, 교육 잘 시켰습니다.
해야지.
예.
예.
<laughs>
우리는 너무 시시해서요. <laughs> 네, 네.
그래요.
아, 덥다.
그러면 오늘 성교육 좀 해주실 건가요?
아, 어떡해. 아, 머리야.
<laughs> 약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 예, 예.
아,
어떡해.
농담이에요.
<laughs> 이 얼굴에.
예. 아, 그러니까 이
이 얼굴에 성교육.
이 얼굴에.
얼굴에, 이 얼굴에.
네.
아.
대박. 빨리 니콜 하죠.
자, <laughs> 빨리 하지, 빨리 하지, 빨리 하지.
네, 다음 질문은요? 네. 예. 예, 예, 예.